일단 중앙정부와 소통이 안 된다에 X를 두셨습니다. 그러니까 쭉 말씀하셨지만 중앙정부하고 확실히 소통은 자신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뭐든지 서구가 필요한 현안들에 대한 지원이나 예산이나 뭐 정치적인 또 행정적인 업무는 모두 지원받을 수 있는 자신 있습니까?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아,
허풍은 아니죠?
제가요, 우리 국회의장 비서실장 할 때, 원내대표단 회동을 제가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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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원내대표단 회동을 만들어서 매주 월요일날 10시 반이면, 이 각 당의 원내대표들이 의장님과 이 현안 문제를 가지고, 이 회동을 하죠.
네네.
거기서 우리 그 당시 의회가 많이 풀려졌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소통은 김교흥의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문화예술 쪽도 좀 기대를 걸어볼
예.
그렇습니다.
만할까요? 아, 네.
네.
네, 네, 네.
제가 우리 서구에
되게
네.
청라국제도시문화예술원이 있어요.
네네.
거기는 이제 배동욱 이사장께서 자기 사재를 털어서 10년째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오.
음,
저는 그런 단체들이 많아서 그런 단체들을 좀 지원하면 그 단체에서는 지금 학생들 오케스트라단도 만들고 어머니 합창단도 만들고
네. 네.
네.
작년에는 이 꽃동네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 가서 4,000명을 놓고 공연도 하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런 걸 자꾸만 지원하면 이 문화예술의 향기가 서구 골목골목마다 이제 퍼지지 않을까.
아, 어떻게 서구로 제가 옮겨야 될까요?
어.
옮기세요.
아, 네.
같이 가.
동네마다 다 옮기신데,
아, 다 옮겨야, 아, 참, 이렇게,
예, 예, 예.
아니 이제 우리 저 김 후보께서는 민주당 어떻게 보면 진보 라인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네네.
음.
이 기록에 보면 중소기업 연구원 원장을 하시거나 또 개성포럼 회장 이런 걸 지내시고 상당히 친기업적이다 마인드가.
네. 네.
네, 네.
본인의 이 정치 성향과 기업, 재계 뭐 이런 그 경제 분야에 어떤 접목을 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음.
저는 일단 대한민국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업도 국민에게 사회적 환원이 돼야 되고요.
네.
국민도 예전처럼 기업을 불신시하는 이런 시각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우선 기업이 지역에 또는 국민들에게 많은 자기들의 이익을 환원시켜야 되는 그런 풍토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저는 이 중소기업들이 정말로 우리 애국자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중소기업이 정말 제대로 활력을 가질 수 있게끔 우리 중앙정부나 지방정부가 찾아가는 서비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중소기업 코로나 19 때문에 중소기업 지원책이 나오는데
네.
네.
그것도 탁상에서가 아니라 현장을 한번 들여다보고 현장에서 어떤 기업이 어떻게 고충을 닫고 있는가를 잘 파악을 하고 또 은행으로부터 대출 받는데 대출 서류가 뭐 6개, 7개 이렇게 돼요.
맞아요. 어마어마해요.
받고 싶어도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총리실에 얘기해서 좀 많이 간소화를 시켰는데
네.
네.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좀 한다면 중소기업 하기 좋은 환경, 또 자영업을 하기
네.
음,
좋은 환경을 빨리 만들어야 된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아니, 오늘이 말이죠. 3월 28일 토요일이죠. 우리 녹화하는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네.
당일인데 사실은 선거보다 마스크가 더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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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뭔가 정치적으로 영향 있는 분들이 좀 마스크를 어떻게 좀 확보하거나 이런 역할이 필요한데 혹시 그런 데 기여하신 적 있나요?
예, <clears throat> 마스크도 우리가 이제, 하루에 만드는 양이 1200만 장에서 1300만 장밖에 안 돼요.
대한민국 전체가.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5천만이 넘는데
네.
네.
수요와 공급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금 오부제를 실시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중국에서 많은 양의 마스크를 제작한 걸 알아서 제가 중앙정부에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의약 외품으로 해서 수입해서 공적 마스크로 사용했으면 좋겠다.
음,
이렇게 해서 식약처에 이제 전달이 됐죠.
네.
제 얘기가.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해보니까 의약 외품이 되려면은 3, 4주 동안에 이제 이 검사 기간이 필요하다.
네. 네, 네.
그러려면 이제 너무 시간이 기니까 정부에서 공산품으로 해서 6월 말까지는 한시적으로 이 마스크에 한해서는 관세, 이 수입 절차를 아주 간소화를 시켜서 6월
네.
음,
말까지 이제 우리가 마스크가 들어와요. 그래서
몇 장이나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아는 데만 1억만 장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3월 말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지금 마스크가 마트라든가 또는 관공서에서 마스크를 사서 많이 배포를 하죠.
아, 그런 마스크가 들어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그렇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아, 그래서 서구에서 주민들한테 직접
어,
우리 서구에서도 125만 장을 요번에 구입해서
나눠주고 있나요?
네.
아,
우리 서구 주민 1인당 2매씩 요번 일요일까지, 내일까지 나눠주게 되죠.
음.
아, 학교도 계약하는 데 도움이 크게 되겠어요.
어. 네.
예.
뻥 잡는 게 매라고.
네.
<laughs>
마스크 필요할 땐 마스크를 가져오겠다.
아, 네네.
그렇죠.
가져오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요. 아니, 정치라는 게 우리 뭐 지역 주민들, 국민들 편안하게 하는 게 정치 아니겠습니까?
네.
예.
자, 보니까 이제 국회의원 월급이 많다고 생각한다에 O를 드셨습니다. 예, 예. 어떤 생각이세요?
이제 국회의원 이제 생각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국회의원 개인당 비서진이 꽤 많아요.
아, 그렇죠. 뭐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죠. 네. 네, 네.
보좌관부터 해서 비서까지 해서 인턴 비서까지 하면 9명 정도 됩니다.
어,
네.
그리고 뭐 각종 운행을 하는데 차량 지원비도 있고요. 그러니까 봉급 외에 이제 지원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네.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국회의원 봉급이 물론 지금 보면은 차관급, 우리나라의 차관급 정도에 딱 맞춰져 있어요.
네.
근데 국회의원이 사실은 장관급이거든요.
네네. 네네네.
근데 원래 장관급부터 시작한 국회의원 월급들이 이제 중앙정부의 공무원들은 계속 몇 퍼센트씩 올라가고
또 올라가니까.
네.
국회의원들은 이제 동결됐던 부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좀 떨어지게 되는 건데, 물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국회의원 봉급이 세비가 어느 정도 돼줘야 되지만, 우리 국민들로부터 우선 신뢰와 지지를 받았을 때 그때 이제 이 세비가 좀 상향 조정돼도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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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10대 유권자를 잡을 만한 필살기가 나에게 있다라고 아까 네, 드셨는데, 자, 어떤 필살기가 있으십니까?
아유, 궁금합니다.
이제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이제 청라 국제도시에 이 세계의 명문 칼리지 타운을 이제 이 공약을 했어요.
네. 네.
그 칼리지 타운이 뭐냐면 우리 송도에는 이 university의 외국 대학들이 좀 들어와
음.
글로벌
있어요.
많이 들어와, 네, 꽤
캠퍼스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제 외국에 유학을 많이 가는데 웬만하면 우리 국내에서 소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갖고 있어요.
들어왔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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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물론 외국에 가는 것도 좋지만, 근데 이제 저는 청라에 왜 명문 칼리지 타운을 하려고 하냐면 요즘 우리 10대 이 청소년들이 <clears throat> 조금 우리 세대하고는 좀 달라요.
네네. 음. 음. 네, 많이 다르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유튜버를 하려고 하는 청소년들이 꽤 많아요.
음. 네네, 맞습니다.
유튜버. 그리고 와인 쪽에 관심이 많고, 또 제과 제빵, 뭐 요리, 또 뭐 실용예술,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거를 외국의 명문 칼리지를 유치를 해서 이 칼리지 타운을 제가 만들려고 해요.
네. 음. 음. 네, 요리에 많고. 음. 음. 네네. 어허.
우리 서구에, 여기 청라에.
음. 네. 네.
이러면은 우리 10대 청소년들이 봤을 때, 우리 김교흥 후보는 뭔가 좀 다르구나.
음. 어허.
우리가 무슨 꼭 4년제 대학을 간다든가 외국의 명문 대학을 간다고 해서 그것이 꼭 인생에 있어서 성공했느냐?
네네. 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어허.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전문 단과대학을 많이 유치해서 전문 인력을 양성하겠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고 거기에 빠지고 미칠 수 있는 자기만의 할 수 있는 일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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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많이 소지를 우리가
뭐 어쨌든 간에 10대
예.
만들어 드리는 게.
유권자한테 확인해 본 적은 없는 얘기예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본인의 생각이지.
없지만 이제 아니 모든 공약은 그렇게 출발하는 겁니다.
그래도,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당선이 되면 그걸 누가 실행을 하느냐, 그 공약을 실천하느냐
그렇죠.
자, 이걸 한번
차이.
맞아요.
도지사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인천이라는 300만의 정치력이 영호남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다.
많이 떨어져요.
미래 본인을 포함해서 인천 출신의 대한민국 대통령이 나올 수 있겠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반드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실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어떤 점에서 그것이 가능할 것 같아요?
우선 인천이 팔도에 있는 분들이 다 모이는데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해불양수, 해불양수.
네, 네.
우리 인천은 절대로 이 물이 들어오는 거를 막지 않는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이제 또 하나는 선거 결과를 보면 인천은 가장 기준 지렛대예요. 인천에서 이기는 대선은 그분이 대선에서 이겨요. 여태까지.
어,
항상 그걸 깬 적이 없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인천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야말로 공항과 항만과 이 경제자유구역을 갖고 있는 이런 경제 중심의 도시란 말이에요, 인천이.
네.
여기서 인천의 지도자가 대통령은 전 반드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도 그럴 만한 역량을 갖고 있는 잠룡들이 있다고 보세요?
뭐 잠룡도 있고 앞으로 잠룡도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본인도 거기에 해당됩니까?
좀 몇,
네.
저는 아직은 뭐 국회의원 3번 떨어진 사람이 무슨.
아, 네.
아니,
어,
근데 뭐 링컨 대통령은 국회의원 6번 떨어지고도 뭐 하대요.
참나. 아이, 그렇게 되면 뭐,
이분은 또,
아니라는 소리는 아니고.
DJ, YS 다 대통령 많이 떨어져 봤는데요.
<laughs>
뭐, 근데 했습니다.
그쵸.
근데 뭐 아직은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안 넘어오네. <laughs> 예,
네.
노무현 대통령이 많이
예.
아, 그쵸,
안
떨어지셨거든요.
그쵸. 네.
넘어오시네. 예, 어찌됐든, 21대 총선에 당선된다라고 자신있게 드셨습니다. 예, 예. 어떤 자신감이나 이유가 있습니까?
뭐 하여튼 열심히 하는 거죠.
<laughs> 아니, 아까
그리고
그쵸, 아니,
이 기세에 비해서 너무 약하신데요?
그리고 이제 서구 주민들이 저에 대해서 좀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아.
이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와서 이렇게 이제 선거를 많이 치르는데 도움을 줬잖아요.
네, 네,
근데 어찌됐든 이 김교흥에 대해서 아, 저 친구는 배신하지 않고 정말 꿋꿋하게 소신껏 일을 올곧게 하는 친구다. 그리고 서구에선 떨어진 사람이 맨날 중앙 가면은 이 일을 좀 하고 인정을 받고
뭐 있고, 하고 있고, 이것도 신기하네, 그것도 진짜.
그것도 그러네요. 네.
이런 경우를 보면서 저 안 됐다. 요새는 어르신들도 제가 지역을 다니면 골목골목에서 만나면 또 나왔어?
네. <laughs>
이런 분들이 있고, 아,
왜 이렇게 마음이 짠하다.
아우.
또 나왔어.
왜 요번엔 당신 꼭 돼야 돼. 어? 꼭 돼야 된다.
어, 네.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을 보면서 저는 요번에는 서구에서 제가 우리 서구 주민들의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일종의 그 동정표가 많이 작동을 하는군요. 아, 야. 솔직하시네. 솔직하시. 자, 그러면 이제 한 군데에서 이제 세 번 떨어졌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모든 거는 그 안에 있을 때보다 곧 한 발짝 뒤에 있을 때가 잘 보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쵸, 그쵸.
자, 그렇다면 우리 민주당 후보로서 13개 우리 인천 의석 중에 몇 대 몇으로 민주당의 차지를 예상하시는지요? 이게 예측입니다, 그냥. 예.
네, 몇 석?
글쎄요, 그건 제가 뭐 단언하기는 어렵죠.
아, 그게 단언 말고 예측.
근데 어찌됐든 우리 민주당 후보들이 지금 각 지역에서 열심히 뛰고 있고요.
네. 네.
또 좋은 후보들입니다. 제가 보기에.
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보기에는 13석이라면 글쎄 한 10석은 이번에 당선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오? 오. 누군가도 민주당 후보 중에 한 분이 10대 3을 점치셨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이분도 벌써 해야 하는 모양인데.
아, 회의 안 했어요. 회의 안 했어요.
<laughs> 자, 이제 끝으로 우리 김교흥 후보께서 우리 서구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끝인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아, 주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얼마나 걱정과 근심이 크십니까? 그런데 정말 우리 정부와 국민과 기업이 이럴 때일수록 하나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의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 우리는 버텨야 합니다. 기업도 버텨야 되고 우리 국민도 버텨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런 버틸 수 있는 인프라를 정부는 만들고 지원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난기본소득, 이거 저는 100만 원을 지금 정부에 요청해 놓고 있습니다.
네.
이래서 우리 국민들에게는 희망을 주고 우리 기업과 자영업자들에게는 정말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현금 지원이 어렵다라면 이게 지역화폐를 통해서 유효기간을 3개월을 딱 둬서 한다면 우리 골목경제가 돌 것이고 우리 기업도 많은 부분의 활력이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4.15 총선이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모토를 만들고 저 김교흥이 이번에 네 번째 도전을 합니다. 제가 이 시장과 또 부시장과 이 국회 사무총장 또 전에 국회의원 했던 경험을 살려서 우리 서구의 현안 문제를 정말 2년 안에 반드시 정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이, 시원하다.
네.
자, 이제 뭐 많은 후보들이 뭐 늘 기뻤던 후보도 있고, 조금 슬펐던 후보도 있는데, 오늘 나오신 김교흥 후보는 정말 준비된 후보로서 많은 아픔을 이제 승화시키는 듯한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아무쪼록 뭐 나오신 후보들 다 응원하고 있습니다만은 김교흥 후보도 생각하신 바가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경인방송 특집 4.15 총선 후보 초청 대담 인정만리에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